도착했습니다. 와, 대기를 거의 이십, 십육 분에 제가 콜을 잡고 근처라 가지고 이십 분부터 대기했다 치면은 거의 사십 분 넘게 대기했네요. 와, 대기 레전드 또 찍었습니다. 대기했을 때 제일 길게 대기했던 게 한 시간 반 가까이 대기했던 적이 있었는데 프리미엄 콜은 아니었고요. 그때 연예인 분이셨습니다. 뭐 실명을 언급하기엔 좀 어, 애매하고 아무튼 다방면으로 많이 나오신 분인데, 그분은 대기할 때 지인분이 그 오만 원 별도로 챙겨주셨고, 그리고 대기 너무 길어져 가지고 한 시간 처음에 한 시간 정도 얘기하셨는데, 그래서 운행 시작을 미리 눌러놔 가지고, 사실 운행 시작도 눈치껏 누르면 되죠. 거기다가 기름까지 없어가지고 기름도 경유한다고 해가지고 그때 한 만 이천 포인트인가 뭐 그 정도 더 붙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도 괜찮긴 했습니다. 안양 가는 거였었는데 송도에서. 지금은 이천 원 붙었네요. 이천 원. 왜냐면 처음부터 운행 시작을 눌러 놓으면 되는데 처음에는 오실 것처럼 금방 오실 것처럼 말해가지고 삼십 분 지난 다음부터 눌러놨었거든요. 왜냐면 그때 고객님도 말씀하셨던 게 할 수 있는 거 다 하라고, 별도로 주겠다고 그렇게 얘기하셨던 상황이기 때문에 운행 시작을 미리 눌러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이만 원 주시는 거 너무 오래 기다렸다고 삼만 원, 만 원만 더 달라고 해가지고 받았고, 지금 삼만 육천 포인트니까 육만 육천 포인트 뭐 적당하게 됐네요. 거의 분당 천포 가까이 나왔습니다. 꿀꿀 타십시오. 우와, 시아야? <laughs> 야, 파도 치지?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화이트샤크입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꿀꿀 타십시오. 월미도 가면서 사십오 분 타고 가고 있었는데 여기 지나치면서 신포시장입니다. 신포시장 지나치면서 꿀콜이 들어와가지고 잡았습니다. 성남으로 가겠습니다. 꿀콜 타십시오. 또 불빛으로 조명을 이렇게 해놨네요.
조금 멀어졌었지만 버스가 바로바로 와서 빨리 걸어왔습니다. 십 분 만에 왔네요. 꿀꿀 타십시오. 도착했습니다. 사십육 분 만에 왔는데 조금 외지긴 합니다. 근데 아직 버스가 다녀서 요런 데는 괜찮죠? 첫 콜로 요런 데는 괜찮습니다. 버스 다니기 때문에. 오다가 보니까 서현이 이 킬로미터 정도 범주에 있더라고요. 근처에 있습니다. 이쪽에서 수내나 정자 쪽으로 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물레방아 돌아가네요. 위치가 잘못된 건지 한 육백 미터 콜로 사만 한 사천 원 이상 콜이 떴는데 뭐가 떴는지 모르겠네요. 전전역이라서 일단 아직 안 찍었습니다. 확률상 정자가 나을 것 같아서 정자로 왔습니다. 근데 정자도 사실 기사님들이 너무 많아서 제일 좋았던 건 아까 전에 의정부가 좀 저한테 어, 업단으로 들어오든가 맞춤으로 들었어야 되는데 본인 취소했는데 잡아버리셨죠. 그게 문제입니다. 심지어 포인트로 치면은 거의 만 오천 원 이상 낮게 호출했는데 잡힌 겁니다. 고객님이 헷갈려서 못 찾아오시네요. 저도 처음에 위에서 광장 쪽에서 못 찾아서 아까 전에 지하철 내려오면서 딱 본 게 요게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위에서는 찾기가 참 어렵네요. 삼 번, 사 번 출입구에서 지하 주차장 입구가 있습니다. 역시 멀리서 오셔가지고 길을 헤매고 계시네요. 이럴 때 보면은 그래도 소위 말해 짬밥 무시 못하죠. 기사들이 찾는 속도가 더 빠릅니다.
그리고 오늘 좀 일찍 나오려고 했는데 역시나 실패입니다. 낮에 한 네 시쯤에 잔 것 같습니다. 아직 막내가 어려가지고 사실상 좀 잠드는데도 힘든 게 있고, 왜냐면 잠 자려고 하면은 집에서 애기가 낮잠 잘 시간이랑 겹치기도 하고, 그리고 낮에 물이라도 잠깐, 원래는 어린이 과학관 쪽으로 갈라 했는데 예약을 못 해가지고 꽉 찼더라고요. 날 더우니까 부모님들이 다 실내에서 놀게 하려고 꽉 차가지고 예약 못하고, 가는 길에 그냥 계양 저번에 오조산공원 쪽에 가서 잠깐 놀다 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낮에 같이 좀 놀다가 집에서 하다 보니까 늦게 잠들었네요. 아, 또 역대급이네, 역대급. 다산도 좀 빨리 들어가야 좋긴 한데, 아, 뭐 이미 이렇게 된 거. 방향을 잃으셨다고 택시 타고 오신다네요. 아, 이런 경우는 또 처음입니다. 레전드 찍네요. 택시도 못 타셨나 봅니다. 아, 어떻게든 오신다고 하는데 레전드 찍고 있습니다. 아, 정상적으로 출발했으면 벌써 도착하고도 남았겠습니다. 범주권에서 세 콜이 떴습니다. 다산역 쪽이랑 갈매역 쪽이랑, 그리고 요 앞에서 뜬 제가 주차했었던 곳이죠. 요 앞에서 뜬 미사 쪽, 미사 쪽에 콜이 지금 있기 때문에 미사 쪽으로 선택했습니다. 걸어가는 것도 가깝고. 갈매는 티맵으로 떴습니다. 티맵으로. 콜콜 타십시오.
알겠습니다. 십삼 분 만에 왔고요. 중랑구 콜 하나 떴는데 안 잡았습니다. 뭐 다른 기사님들도 같은 마음인지 안 잡았다가 지금 눈치껏 빠졌습니다. 콜콜 타십시오. 그 사이 이만 오천육백 포인트에 들어왔는데 적정가였는데 약간 업단 될까 싶어서 망설였더니 빠져버리네요. 현금 콜이면 충전을 안 해놔서 못 잡네요. 충전 지금이라도 좀 해놔야 되겠습니다. 티맵 콜은 워낙 자주 안 타니까 사실 뭐 카드콜이나 현금콜이나 어제 같은 경우에 현금콜 하나 타서 현금 포인트가 모자라네요. 가락동 콜도 떴는데 딱 심리적으로 건들만한 포인트로 띄우네요. 이만 원. 운행시간 이만 이십삼 분. 사실 좀 빨리 가면 이십 분 만에 간다 치면 분당 천 원인데 가락동이고 조금 아쉽습니다. 잡았다가 취소했습니다. 분당 천 원 나올 것 같긴 한데 일단 더 상황 보겠습니다. 카카오콜로 잡는 게 더 좋아서 저는. 역시 시간 안 죽으려면 빠른 타협이 답이긴 합니다. 가락을 가서 찍을 게 가장 맞는 콜 같은데 가락이 연결되기가 쉬울 것 같았습니다. 그거 안 간 건 조금 아쉽네요. 다시 정자로 갑니다. 아, 한 시간 죽진 않았네요. 다행히. 꿀꿀 타십시오. 앞에 계시네요. 인사하고 계십니다. 뭐 요 정도는 괜찮죠. 하겠습니다. 이십구 분 만에 왔습니다.
미금콜 따당콜로 하나 떠 있는데 카카오가 아니라서 좀 잡기가 싫으네요. 일단 상황 좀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는데 사실 밤에 운전하다 보면 대리기사들 뭐 빨리 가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어제 그런 얘기 했었죠. 근데 오는데 길에 변수들이 많지 않습니까? 뭐 도로에 뭐 분진이 많다든지 포트홀이 있다든지 아니면 뭐 낙하물 같은 게 떨어져 있다든지 그런 거 사실 밤 운전이 되게 위험하죠. 그런 거 감안을 해서 운전을 하는 편인데 앞에 갑자기 차선 변경한 것도 아니었거든요. 근데 시야상 이제 보이지도 않는 구조에서 갑자기 뭔가 돌출된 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피하지는 못하고 덜컥거리게 좀 세게 덜컥거렸습니다. 속도가 있다 보니까. 근데 왜 덜컥거렸을 때 운전 많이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게 덜컥거리면서 돌멩이 같으면은 뒤에 하부를 치죠. 때려친다 그러죠. 이렇게 하부를 때리면서 소리 나는 그런 건 전혀 없었습니다. 다행히. 근데 고객님도 좀 놀라고 좀 사실 자기 차니까 기분이 나쁘죠. 언짢죠. 그런 상태에서 좀 운전을 했습니다. 그럴 때 조금 서로 좀 찝찝하죠. 그런 게 없어야 되는데. 근데 최선을 다해야 되기 때문에 와서 좀 확인하시겠습니까 하면서 후레쉬 비춰드리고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뭐 괜찮다고 저도 설명드리고 튀는 소리나 그런 건 절대 없었다고 그렇게 잘 마무리했습니다. 쿨쿨 타십시오. 안전운전 하십시오. 어쨌든 정자역 쪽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이런 일들이 있으면 좀 찝찝하지만 잘 마무리했으니까 힘내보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카카오 두 개 떴습니다. 하나는 못 봤고요. 하나는 본 게 판교 가는 거 만 사천사백 포인트 만 팔천 원이죠. 그렇게 두 개 떴습니다. 그리고 아까 티맵 하나. 누워서 조심해야 됩니다. 또 정자역 환승주차장에서 콜 부르셨네요. 두 번째 갔던 이매 쪽으로 가겠습니다. 아, 첫 번째 갔던 이매네요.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계속 갔던 데 가고 있습니다. 네요. 대리 부르셨나요? 아, 네네. 목적지로 안 가시고 더 놀다 가시려나 봅니다. 근처에 그냥 주차장 나와서 바로 주차했습니다. 주차장만 나왔네요. 운행은 뭐 한 일 분밖에 안 했습니다. 주차하고 주차비 정산하고 뭐 한 삼 분 되겠죠. 콜콜 됐습니다. 콜 탔으니까 프로 단독 배정 한번 켜보겠습니다.
운이 좋습니다. 수원으로 가겠습니다. 율전동. 저 앞에 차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오랜만에 성균관대 쪽에 오네요. 꿀꿀 타십시오. 콜이 하나 떠 있긴 한데 성균관대 앞쪽에서 성균관대 지금 제가 있는 쪽으로 오는 것 같습니다. 사 분 콜인데 한 만 이천 포 되면은 잡도록 하겠습니다. 걸어가면서. 삥으로 또 한번 채워봅니다. 지금 있는 위치 쪽으로 오는 콜이죠. 아까 말한 것처럼 만 이천 포 돼서 잡았습니다. 사 분 삥에 뭐 이 정도면 괜찮죠. 하나 타고 수원역 쪽으로 있다가 지하철 타고 가보겠습니다. 꿀꿀 타십시오. 율전동 진짜 오랜만에 걷습니다. 역시나 썰렁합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저는. 공영주차장 쪽으로 왔습니다. 방금 저 차량인데 차를 두 대 갖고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공영주차장으로 이동 좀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런 경우 뭐 자주 없는데 종종 이렇게 탁송 개념처럼 부를 때 있죠. 탁송으로 띄운 게 아니라서 보험은 적용 안 됩니다. 근데 뭐 워낙 거리가 짧으니까 금방 왔습니다. 그리고 미리 목적지 맞는지 확인하느라고 사실 사 분도 안 돼서 올 건데 먼저 확인하고 오느라고 오 분 정도 걸렸습니다. 꿀꿀 타십시오. 호출하셨던 고객님 차량 같은데요. 어, 오셨으니까 말하고 빠지겠습니다. 서로 껄끄러운 거 없게 하려면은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버스 콜로 또 하나 잡았습니다. 걸어가려다가 버스가 다니는 거 보고 뒤로 뛰어가지고 탔습니다. 꿀꿀 타십시오.
도착했습니다. 좀 옛날 아파트라서 주차가 좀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도 분당 천포에 왔습니다. 꿀꿀 타십시오. 오늘도 특이한 이벤트를 만들어 주시네요, 고객님께서. 아까 정자에서 임해 가는 첫 콜로 임해 갔었다고 했었던데 제가 잡았지 않습니까? 그거 임해 지역 잘 안 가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잡았었는데, 그분이 주차장 나와서 겨-, 결제하고 주차 정산 및 주행 뭐 일 분, 뭐 주차 정산 삼 분 해가지고 사 분 콜 있지 않습니까? 그거 주차를 하고 직접 그렇게 또박또박 얘기를 하셔가지고 저는 돈 오시나 보다 하면서 나 보다 해가지고 주차를 하고 나왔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이었는데 나중에 지금 여기에 오는 중에 성균관대 쪽에서 이쪽 강남 일원동 쪽으로 오는 중에 전화가 왔어요. 그러니까 해-, 고객님 번호로 전화 와가지고 처음에는 어디 신데 어디 가신 거예요? 약간 뜬금없이 막 술 취한 사람들 특유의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얘기하시면서 해가지고 예, 무슨 소리예요? 잘못 거신 것 같은데요. 그러고 끊었습니다. 그 다음 전화 와가지고는 차를 혹시 어디 놔두시냐고. 아, 그래서 왠지 느낌이 아, 아까 그분이신가 보다 해가지고 혹시 어디 정자에서 부르신 분입니까? 그러면서 물어보니까 맞대요. 그러고 지금 운전 중이라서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하고 끊었더니 나중에 경찰분이 전화 왔습니다. 그래서 경찰분한테 상세히 말씀드렸습니다. 지하 주차장에서 나오셨고 고객님 동승했었고 결제 내역도 있으실 거다. 차는 고객님이 세워달라는데 금방에 그냥 대-, 세, 세워드렸다. 호텔 근처에. 그렇게 말씀하니까 이제 전화 안 오네요. 영상 남길 필요가 이럴 때 있나 봅니다. 꿀꿀 타십시오. 그리고 방금 약간 눈치 보면서 좀 머뭇거렸던 이유가 사실 가락시장에서 지금 광운대 콜이 떴었습니다. 프리미엄 콜로 이업단까지는 성공했는데 삼업단 하면 택시 찬스로 가려고 했는데 삼업단 안하고 빠졌네요. 삼만 사천 포인트 때. 광운대 가도 사실 저는 뭐 괜찮은데 일 호선 라인이라서. 아무튼 가락시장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차가 안 막혀서 버스나 지하철이나 시간이 비슷하겠네요. 가락, 가락에서 이태원 가는 코스가. 일단 가락 왔으니까 한 십 분만 보겠습니다. 송파로 가는 맞춤 삥 왔는데 버렸습니다. 포인트는 제대로 못 봤는데 소변 보다가 한 만 육천팔백 포인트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맞춤이 왠지 다였을 것 같습니다. 저는 버스 타고 강남 쪽으로 갔다가 이태원 가겠습니다. 버스가 사실 더 나은 게 지하철에서는 내리기거나 좀 잡을 때 애매한 경우가 있죠. 위치가 제대로 안 잡히기도 하고. 근데 버스는 정거장이 바로바로 내릴 수 있어가지고 좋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송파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청평역 지하철.
용산 쪽으로 가는 콜 하나 잡았습니다. 처음에 단가는 만 칠천육백 포인트에 와가지고 아 애매하다 싶어서 안 잡았는데 이만 포로 올려가지고 잡았습니다. 꿀꿀 타십시오.
도착했습니다. 다 신호가 걸려가지고 시간은 못 줄였습니다. 아무튼 뭐 분당 천 원 비슷하게 잘 왔습니다. 오늘은 이태원 말고 합정으로 복수전 한번 해볼까 생각이 듭니다. 꿀콜 타십시오. 복귀콜 잘 타십시오. 안전운전 하십시오. 버스로 십 분이면 이태원 가기 때문에 이태원이 육 호선 라인이죠. 육 호선으로 해서 합정으로 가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카카오맵을 믿고 한번 골목길로 또 가고 있습니다. 골목길에서 가끔 카카오맵 믿었다가 안 맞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그래도 대체로 맞는 편이니까 가고 있습니다. 신기한 골목길이네요. 요런 데는 소위 말해 방석집이라고 하죠. 길이 맞네요. 이쪽이네요. 이쪽이 참 많이 변한 것 같습니다. 뭐 자주는 안 살고 서울 사람이 아니지만 예전에 서울역 부근에 왔던 느낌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태원에 도착했습니다.
항상 불변의 법칙이죠. 이태원에 대기하면은 신사나 청담에서 인천콜이 뜨고, 신사 쪽에 있으면은 이태원에서 뜨고, 참 불변의 법칙입니다. 종잡을 수 없지만 조금만 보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빠.